네, 제가 가르치고 있는 과목은 트라우마와 내면 아이에 관한 것입니다. 트라우마 치유 상담, 내면 아이 치유 상담. 저는 마음의 상처와 정신적인 문제를 다루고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주제, 트라우마와 내면 아이의 문제를 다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두 과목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트라우마라는 용어는 거의 일상 용어가 될 만큼 우리에게 익숙한 용어가 됐습니다. 매스컴에서도 트라우마라는 용어가 종종 나오고 있죠. 이것은 그만큼 트라우마라고 하는 위협 상황을 우리 사회가 많이 겪고 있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해서 트라우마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위협을 주는 사건 또는 주요한 대상을 잃어버리는 상실, 그런 충격적인 사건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교통사고, 화재, 자연재해, 건물의 붕괴 또는 폭력이나 학대, 예상치 못한 가족의 죽음 같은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그런 사건을 트라우마라고 말하죠. 그러나 동시에 트라우마는 그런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정신적인 증상이나 장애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트라우마로 인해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장애 하나를 우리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PTSD라고 말하곤 하죠. 트라우마의 증상은 신체와 정신을 포함해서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몸과 마음이 경직된 상태에서 얼어붙는 긴장성 부동화, 정신이 멍하고 의식이 몸을 떠나는 것 같은 해리 현상, 또 쉽게 놀라고 짜증이 나고 또 화가 나고 지나치게 예민해지는 과각성의 상태, 또 트라우마에 대한 기억이나 말을 하지 않으려고 억압하고 회피하는 행동, 그리고 그 트라우마에 대한 기억이 갑자기 의식으로 불쑥 솟아오르는 침습. 이 침습의 대표적인 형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플래시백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가 외상성 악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트라우마와 관련된 행동을 지금 계속 반복하게 되는 재현이라는 증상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덧붙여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때 환자나 생존자는 굉장히 고통을 겪기 때문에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행동을 취할 수가 있는데, 그때 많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중독입니다. 중독으로 가면 그런 고통을 느끼는 그 감각을 둔감화시키는 효과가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해리는 트라우마의 발생으로 의식이 변형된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정신이 일시적으로 멍해지거나 또 정신이 몸을 떠난 것처럼 느껴지는 이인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실에 대한 감각과 또 인식이 무뎌지는 비현실감, 그리고 기억상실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죠. 또한 인격이 둘 또는 그 이상으로 나눠지는 다중인격 장애라는 것도 심한 경우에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해리는 일종의 방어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해리가 되면 지각과 감각 기능이 약화되고 둔감화됨으로써 고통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해리는 신체적인 도주가 불가능할 때 나타나는 정신적인 도주다. 그래서 신체적인 고통을 정신적인 도주를 통해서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말해지고 있습니다. 네, 플래시백 역시 침습에 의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플래시백은 과거에 발생한 트라우마 사건에 대한 기억, 특히 그 장면이나 소리 등이 어느 한순간에 의식에서 갑자기 회상되는 것, 떠오르는 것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의식에 불이 켜지듯이, 그래서 프레시한다는 말을 쓴 거죠. 그러면서 그 트라우마의 사건이 회상되는 것을 플래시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전복사고에서 살아난 생존자는 그 후에 다른 자동차의 경적소리나 브레이크 잡는 소리, 예를 들면 끼익 하는 소리를 들으면 자신이 경험했던 그 끔찍했던 사고의 장면이 불이 켜지듯 순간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스치고 지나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때의 생존자는 심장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빠지고 근육이 긴장되고 식은땀이 흐르거나 동공이 확장되는 등의 신체적인 장애가 나타날 수도 있고 심하면은 공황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 공포, 불안, 분노, 짜증 등이 나타날 수도 있지요. 네, 이 외상성 악몽 역시 침습에 의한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주요한 현상 중에 하나죠. 이 외상성 악몽은 트라우마 사건 경험이 배경이 되는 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사건이 아직 종료되지 않았다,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나 동시에 이 외상성 악몽은 그 트라우마의 사건을 종료하기 위한 우리 정신의 시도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그 외상성 악몽의 특징을 살펴본다면 이 꿈은 상징화되기 이전에 날 것 그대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전투에 참여했다가 전투 외상을 입은 그런 군인 생존자의 꿈에는 전투 장면이나 죽은 동료의 피 묻은 시체가 그대로 등장을 하죠. 날 것 그대로. 이처럼 그 외상성 악몽은 상징화되기 이전에 날 것 그대로의 모습을 드러낸다는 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꿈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즉각적이고 생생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상성 악몽을 꾸고 있을 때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을 꿈속에서 많이 경험하게 되고 특히 반복적으로 이 꿈을 또 꾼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게 트라우마를 공부하고 또 다루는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트라우마는 치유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진 않을지라도 건강해질 수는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트라우마 치유에 대한 많은 연구와 그리고 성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학기에 개설한 트라우마 치유 상담의 강의 목표는 첫째, 트라우마의 특성과 증상을 심리학적으로, 뇌신경학적으로 이해하는 것이고, 둘째는 트라우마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접근 방법을 이해하고 그 능력을 습득하는 데 있습니다. 트라우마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접근 방법은 다양하고 많지만 이번 과정에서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프로이드가 개발한 정신분석적 재구성 작업을 통해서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것. 또 인지행동치료에서 강조하는 노출치료, 그리고 프란신 샤피로가 발견한 안구운동 둔감화 재처리, EMDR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발달한 뇌신경학적인 접근, 피터 레빈 박사가 개발한 몸체험 치료라는 게 있습니다. SE라고 하는 것. 그리고 스티븐 헤이스 박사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수용 전념 치료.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독교의 영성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기독교 영성에 근거한 영적 치유 등을 다루게 됩니다. 네, 한 학기에 배우고 다루기에는 너무 많은 양입니다. 그러나 대학원 수준에서 트라우마에 대한 이해와 치유를 위해서 포괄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수업 시간에서 여러분의 얼굴을 뵐 수 있다면 저에게는 큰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